포항의 내일이 시작되는 자리, 특별한 가치와 만나는 자리, 힐스테이트 환호공원 유니트 투어 시작합니다.
네, 먼저 만나보실 타입은 396세대를 공급하는 59A인데요. 내부는 포베이 판상형 구조의 침실 3개와 욕실 2개로 구성된다고 합니다.
네, 굉장히 알차네요. 거기에 발코니 확장이 기본 제공된다고 하니까 널찍한 공간 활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또 디자인은 물론이고 프리미엄 소재를 써서 퀄리티를 확 높였다고 하니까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것 같습니다. 함께 들어가 볼까요?
네. 먼저 현관입니다. 그레이 컬러를 활용한 모던 디자인이 돋보이죠. 정말 깔끔합니다.
네, 거울형 신발장으로 포인트를 줬고요. 안쪽도 굉장히 널찍하게 수납 공간이 마련돼 있습니다. 이 현관에 유상 옵션인 미세먼지 특화가 들어가죠. 한번 열어봐 주시겠어요?
네. 짜잔.
바로 빌트인 클리너입니다.
현관에서 효율적인 공기청정 효과를 누릴 수 있다고 하네요.
저는 이 특화 아이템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정말 사랑합니다. 이 공기야말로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집의 수준을 보여주는 바로미터잖아요. 여러분들께 강추드립니다.
거기에 이 3연동 슬라이딩 현관 중문도 바이러스 차단에 효과적인데요. 보통 유상 옵션으로 보셨을 텐데 힐스테이트 환호공원에서는 기본 사항으로 넣어드렸습니다.
와, 정말 너무 좋네요. 꼭 기억하겠습니다. 시작부터 기분이 참 좋은데요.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곳은 욕실 1입니다. 역시나 깔끔한 스타일이 포인트인데요. 이곳은 가족이 함께 쓰는 공용 욕실이죠.
네, 맞습니다. 공용 욕실은 보시는 것처럼 욕조형으로 설계가 되고요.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욕실 벽과 바닥은 수입 타일로 시공이 되고 고급형 수전까지 들어간다고 합니다.
어쩐지 전체적인 고급스러움이 남다르다 싶었습니다. 타일 텍스처 정말 멋스럽네요. 또 젠다이와 수납장 사이 공간 보시면 약 30cm 정도로 정말 여유롭죠. 여기에 각종 욕실 용품을 비치하는데 이곳이 비좁으면 은근히 좀 신경이 쓰이거든요. 이런 공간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런 디테일을 짚어주시니까 정말 좋습니다. 젠다이 그리고 은경 수납장까지 넉넉한 수납 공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기본형 침실 2와 3이 나란히 있는 자리인데요. 저희가 또 누굽니까? 힐스테이트 아니겠습니까? 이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평면 선택이 가능한 유상 옵션이 따라갑니다. 지금처럼 통합형을 선택하시면 드레스룸이 설치되는데 한번 보시죠. 이렇게 침대와 책상 그리고 넉넉한 수납이 가능한 드레스룸까지 여유롭게 공간을 쓰시고 싶으시다면 이 옵션 참 괜찮은 것 같습니다.
또 룸인룸형인 복도장, 침실 슬라이딩 도어, 붙박이장 옵션도 있다고 하고요. 기본형으로 가실 경우에는 침실 3에도 붙박이장이 기본 시공된다고 하니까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행복한 고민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맞통풍 구조의 거실과 주방으로 나와 있습니다. 정말 소형 평형답지 않게 공간감이 상당해요.
네, 정말 그렇습니다. 이 높은 층고 좀 한번 보세요. 2350mm로 개방감이 정말 좋습니다.
네, 그리고 거실 창은 통창으로 시공됐는데요. 난간을 유리 난간으로 시공해서 극대화된 조망을 노리실 수 있습니다.
거기에 이 거실 인테리어 정말 돋보이지 않나요? 완성도 높은 인테리어를 위해서 멋진 유상 옵션 아이템들이 곳곳에 숨어 있는데요. 하나씩 짚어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설명드리고 싶은 거 있어요. 바로 이 바닥이요. 원목 마루인데요. 유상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인테리어 컨셉이 약간 화려함인가 봐요. 아트 월 역시 보시면 마블 무늬가 들어간 세라믹 타일로 선택할 수 있는데요. 바닥과도 참 잘 어울립니다.
또 공간의 분위기를 좌우하는 1등 공신하면 조명을 빼놓을 수 없죠. 그래서 조명 패키지 유상 옵션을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우물천장 리니어 조명과 소파 뒷벽 picture rail 일체형 조명, 그리고 안방 조명까지 패키지로 업그레이드할 수 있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거실과 주방 사이에 살균 기능이 있는 천장형 환기 시스템과 시스템 에어컨도 유상 옵션 사항입니다.
판타스틱한 디자인에 더해 쾌적함까지 모두 잡은 정말 갖고 싶은 거실입니다.
주방 역시 거실과 조화로운 디자인이 엿보이는데요. 한눈에 봐도 참 감각적이죠. 기역자 조리대와 아일랜드 주방 레이아웃이 적용돼서 정말 실용적입니다.
상판과 뒷벽까지 세라믹 타일을 써서 흔하지 않은 고품격의 인상을 주는데요. 이렇게 거실과 주방에 조화로운 인테리어를 만들 수 있다는 게 정말 좋네요.
주방에는 유상 옵션 가전도 참 넉넉하게 들어가는데요. 먼저 빌트인 냉장고가 삼성 비스포크나 LG 오브제로 들어가는데 지금 여기에는 오브제 냉장고로 보여드리게 됐습니다. 이렇게 냉장, 냉동, 김치 냉장고까지 구성된 오브제 냉장고와 키 큰 장까지 맞춤형으로 들어가고요. 3구 하이브리드 쿡탑 보이는데요. 유상 옵션으로는 3구 인덕션이 들어갑니다.
주방 하부장에 들어가는 빌트인 식기세척기와 기능성 오븐 역시 유상 옵션이죠. 이렇게 군더더기 없이 딱 맞춰지니까 일단 깔끔해서 너무 좋아요.
맞습니다. 주방은 살림살이가 많을 수밖에 없는 공간이다 보니까 이런 하드웨어라도 깔끔하면서 심플함이 최고입니다. 이탈리아 명품 주방 가구인 빼발카사를 적용해서 명품 주방을 구현해냈습니다. 자, 옆으로 발코니도 보실게요. 발코니는 시스템 세탁 선반이 조립돼서 세탁 공간으로 쓰시기에 적합하고요. 다용도실이지만 창이 있어서 환기도 잘 되는 공간입니다.
마지막 보여드릴 공간 바로 침실 1입니다.
아늑한 침실 그리고 옆으로 발코니까지 보이실 텐데요. 이 발코니에는 전동 빨래 건조대가 기본적으로 들어갑니다. 역시 공간 활용이 참 좋은 아이템이네요.
침실 1의 하이라이트 보여드려야죠. 아까 보신 침실 2, 3처럼 구조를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여러분, 뭔지 궁금하시죠? 이 힐스테이트의 야심작 H 드레스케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와, 맞습니다. 안쪽으로는 드레스룸이 자리하는데요. H드레스케어는 시스템 선반과 입식 화장대까지 완벽한 스마트 공간을 선사합니다.
정말 필요한 모든 것들이 들어있는 드레스룸입니다. 어떻게 이걸 보고 선택하지 않을 수가 있을까요?
네, 정말 실용적이고 활용도가 좋죠. 누구나 꿈꾸는 니즈를 정확히 꿰뚫은 것 같습니다. 옆으로는 욕실 2입니다. 욕실 2 역시 수입 타일과 고급형 수전을 유상 옵션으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요.
욕실 2는 샤워 부스형으로 시공이 됐습니다. 물튀김을 줄여주니까 보송보송하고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안방 욕실다운 화려한 디자인으로 우아하고 호화스러운 분위기마저 나네요. 지금까지 저희가 보여드린 힐스테이트 환호공원 59A 타입 어떠셨나요? 이 여유로운 공간 활용과 힐스테이트가 선사하는 스마트한 설계까지 정말 좋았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소재, 집에 대해서 좀 아시는 고수분들이라면 얼마나 고급 소재를 썼는지 알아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힐스테이트 환호공원 59A 타입, 더 궁금하신 점은 홈페이지나 견본주택으로 문의하실 수 있다고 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